불빛 아래서 불빛 아래서.
밤을 지난 내 앞에 도착한 너에게 진실을 말할게. 가끔은 틀렸어. 그래도 나쁘진 않아. 꿈꿔왔던 모든 게 깨지고 부서져 너무 아파서 서 있기도 힘들 땐 그냥 좀 울어줘 제발. 버려진 진심과
살면서 하고 싶었던 걸 다 한 영화.
그 최대 덕질을 해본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고요. 여한이 없다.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.
지금 여한이 없다고 했는데 정신 차리고 앞으로 더 잘하자. 저희를 부러워하는 다른 밴드 친구들이 많아요. 이렇게 기록을 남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좋은 기록물이라고도 생각하고요. 그런 면에서 감독에게 정말 고맙고
음악을 계속 해야 되나라는 의문을 가질 때마다 이 영화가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고 그 원동력으로 계속 즐겁게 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불빛 아래서는
어, 저의 영화인으로서의 마지막.
영화인으로서 마지막?
네, 저희 배우에서 배우의 인생에서의 마지막.
씨지보다 화려한 현실을 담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요.
아, 화려한 현실을. 네.
출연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조금 믿기지 않는 사실이기도 하고.
근데 대한민국에서 밴드를 하면서 모든 희노애락이 이 영화에 다 녹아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희노애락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냥 좀 울어줘 제발.